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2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눈과 거듭남입니다. 두 번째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눈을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눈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이 사람에게 눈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보라고, 잘 보라고, 또 깊게 보라고, 넓게 보라고, 전체를 보라고, 밝게 보라고, 좋게 보라고, 행운으로 보라고, 긍정적으로 보라고. 그래서 서로 기쁘게 행복하게 사랑하면서 서로서로 유해주면서 잘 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눈이 망가져가지고 이렇게 못 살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 눈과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연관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 물이 반컵이 있습니다. 이 물이 반이나 있네와 물이 반밖에 없네. 이것은 같은 것일까요? 다른 것일까요? 물이 반밖에 없다는 말이나 물이 반이나 있네라는 말이나 이것은 똑같은 겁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것을 다르게 보는 거니까. 이 똑같은 것을 물이 반이나 있네와 반밖에 없네, 똑같은 걸 다르게 보지만 이 다르게 보는 걸 통해서 인생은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물이 반이나 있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겁니다. 반이나 있네. 그러면 느낌이 벌써 이게 뭐야? 신나지고 기분 좋아집니다. 그러면은 이 물이 더 좋게 보여가지고 이 물을 마시게 됩니다. 이 물을 마시게 되면은 몸도 건강해집니다. 그러면은 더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이 컵도 참 아름답네. 누가 이 컵을 만들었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까? 하면서 이제 관계도 좋아지게 되고 세상을 보는 눈도 좋아지게 되고 또 이 컵에 물을 담아온 사람에게도 고마워하게 되면서 관계도 좋아지고 인생이 막 좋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물이 반밖에 없네 라고 부정적으로 보게 되면은 벌써 기분이 이상해집니다. 상해집니다. 기분이 안 좋아집니다. 그러면 물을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물을 안 먹습니다. 기분 나쁜데 뭘 먹겠어요? 그냥 물을 이 물 속인 컵을 버릴 수도 있습니다. 또 이 마음으로 컵을 보니까 컵은 왜 이렇게 이런 유리컵에다 담아왔어? 나를 어떻게 무시하는 거야? 누가 갖다 놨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하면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 엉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눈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인생의 방향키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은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입니다. 내가 밝게 보면 내 인생이 밝아지는 것이고, 내가 어둡게 보면 내 인생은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사람을 보는 눈, 환경을 보는 눈, 또 사건을 보는 눈, 상대방을 보는 눈, 자기 인생을 보는 눈, 그 눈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밝게 보실래요? 어둡게 보실래요? 좋게 보실래요? 안 좋게 보실래요? 행운으로 보실래요? 불행으로 보실래요? 긍정적으로 보실래요? 부정적으로 보실래요? 그렇죠. 그래서 이 눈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선택입니다. 그래서 행복과 불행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내 선택입니다. 마음대로 볼 수가 있어요. 장애라고 하는 거, 가난이라고 하는 거, 코로나19라고 하는 거, 실직이라고 하는 거, 모든 게 다 사실이고 사건이고 문제입니다. 다. 근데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보느냐에는 내 눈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이 마음의 법칙이 정해져 있어요. 하나의 사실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물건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밝은 생각에 밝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밝은 느낌이 따라오고, 밝은 생각에 밝은 느낌이 따라오면 밝은 말과 밝은 행동이 따라오고, 그럼 이것은 사람들이나 좋은 것들을 끌어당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관계가 더 좋아지게 되고, 그러면 더 밝아지게 되고, 더 밝아지게 되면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도 보게 되고, 그러면서 영적인 눈도 띄어지게 되고, 그러면 많은 것들이 내게 오면서 내 인생은 행운으로, 행복으로 바뀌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어둡게 보면, 어두운 생각을 하게 되면은 어두운 생각에 어두운 느낌이 따라옵니다. 그럼 어두운 생각에 어두운 느낌이 따라오면 어두운 말과 어두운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것들을, 좋은 것들을 다 밀어내는 겁니다. 다 밀어냅니다. 밀어내면은 좋은 것들이 내게 오지 않죠. 그러면은 더 어두워지게 됩니다. 더 어두워지게 되면은 있는 것도 무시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럼 점점 더 어두워지면서 내 인생은 불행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눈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을 잘 사는 거, 행복하게 사는 거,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은 결국은 내 눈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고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눈과 거듭남, 오늘 이 본문 속에 나오는 이 눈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보통 눈이 아니고 거듭난 눈입니다. 거듭난 눈. 거듭난 눈. 예, 거듭난 눈이기 때문에 이런 눈으로 모든 것을 보게 되면은 이 몸이 밝아집니다. 몸이 밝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보세요. 눈이라는 게 거듭난 눈으로, 밝은 눈으로, 좋게 보는 눈으로 이게 보니까는 내 몸이 밝아집니다. 몸이라고 하는 것은 내 육체를 말할 수도 있고, 가정을 말할 수도 있고, 사회를 말할 수도 있고, 내 인생을 말할 수도 있고, 모든 게 다 몸입니다. 몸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몸이 이 밝아진다라고, 몸이 성하다라고, 이 몸이 밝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찬란한 빛을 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본문 속에서 이 눈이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한데, 이 본문 속에는 이 눈이 밝으면, 눈이 성하면, 이 눈이 성하다라고 하는 것은 눈이 순수하다라는 거예요. 순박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눈이라고 하는 게 근원이 아닙니다.
예, 눈이 근원이 아니에요. 눈을 결정하는 근원이 따로 있습니다. 눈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이잖아요. 눈이 생각, 보는 관점, 사물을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보느냐는 좋게 볼 것인가 나쁘게 볼 것인가는 그 근원이 따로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눈이라는 것은 눈이라는 것은 빛이 와야지만 눈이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눈의 근원은 빛입니다. 빛. 빛의 근원은 태양이에요. 태양에서 빛이 오지 않으면은요, 이게 내 눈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눈이 근원이 아니고 빛이 근원이고 빛의 근원은 태양이 근원입니다. 이것을 거듭나는 거로 바뀌면은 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이제 이렇게 보는 건데, 우리가 이해하는 건데, 이 이해, 우리가 이해하고 우리가 믿고 하는 이거의 근원은 뭐냐면 진리가 근원입니다. 빛이 근원이에요. 빛이 진리거든요. 그러면 이 진리의 근원은 어디냐면 주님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주님 사랑에서 주님에게서 오는 이 빛이 우리에게 비춰지면 우리가 거듭난 눈이 되어져 가지고 이 눈이 밝게 봐가지고 내 인생 전체가 다 밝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눈이 이게 근원이 아니고 주인이 중요합니다. 주인. 그래서 오늘 이 24절에 보게 되면은 두 주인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두 주인. 두 주인. 자, 이 눈이라고 하는 게 똑같은 눈을 가지고 있는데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보는 눈과 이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보는 눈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좋게 보고 밝게 보고 행운으로 보고 긍정적으로 보려면 그 마음 속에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자기 삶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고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고 또 강한 마음이 있고 해내려고 하는 의욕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마음 때문에 눈이 밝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눈이 죽고 싶은 마음으로, 미워하는 마음으로, 화가 나는 마음으로, 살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상처난 마음으로, 이러한 이 마음으로 이런 눈을 보게 되면요, 이 눈이 어두워지게 되고 나쁜 것을 보게 되고 부정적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눈에는 그 안에 중심에 주인이 있어요. 주인. 주인을 다른 말로 말하면 의지예요. 의지, 의도. 이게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누구를 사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선을 사랑하는 사람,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 옳은 걸 사랑하는 사람, 이런 삶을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이게 주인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눈을 받아가지고 이 삶이, 몸이 찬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기 의지가 자기를 사랑하고 욕망을 사랑하고 탐욕에 있고 지배욕에 쌓여져 있고 또 악을 사랑하잖아요. 그리고 살고 싶지 않고 막 살고 싶고 이러면 이것이 주인입니다. 그러면은 이 눈이라고 하는 것은 어두운 눈이 되고 나쁜 눈이 돼가지고 이 온 몸이, 온 인생이 아주 어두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듭나기 위해서 눈을 바꾸는 방법은요, 먼저 주인을 바꾸는 것입니다. 주인. 그래서 오늘 이 눈이라고 하는 게 제가 거듭난 눈이라 그랬잖아요. 거듭난 눈. 그러니까 일반적인 눈이 있고 거듭난 눈이 있는데, 일반적인 눈은 좋게 보고 행운으로 보고 밝게 보고 잘 보고 깊게 보는 게 일반적인 눈이에요. 이런 것들은 거듭나게 하기 위한 좋은 옥토를 만드는, 좋은 땅을 만드는, 땅에 좋은 양분을 막 가득하게 만드는 하나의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거듭나는 눈은 이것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고 다른 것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요 눈을 만들기 위해서 하려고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요 말씀을 이제 이 눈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주인을 바꾸는 게 중요합니다. 주인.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다른 말로 말하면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의 영은 이미 죽었습니다. 죽었어요. 왜 죽었냐면, 내 이 영에, 내 마음에, 내 온 인생의 주인이 말은 주님이라고 말하고 예수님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내 주인은 나입니다. 나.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추구하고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 지배욕에, 자기 쾌락에, 자기 목표에, 자기 자랑에, 또 이걸 위해서는 또 세상의 부가 중요하거든요. 세상을 사랑, 세상의 돈과 권력과 명예와 인기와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많아야지만 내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자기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게 이게 주인 노릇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목적도 왜 그래? 기도를 왜 합니까? 주님 나에게 건강하게 해주시고 부유하게 해주시고 잘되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이나 교회 다니는 것이나 주님을 믿는 것도 말은 그렇게 하지만 다 목적이 다 자기 사랑과 세상 사랑이에요. 이게 주인이 나입니다. 나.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미 죽은 거예요. 이 죽은 거, 이런 죽은 주인에게서 이제 생각이 나오잖아요. 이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 오직 내 육체와 자기와 세상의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한 고민하고 방법을 찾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막 생각합니다. 이게 눈이에요. 그러면 삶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결국 이게 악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이 나라고 하는 내 이 주인을 주님으로 바꾸는 거가 이게 거듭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주인을 주님으로 바꾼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생각, 거기서 나오는 눈, 그것이 이제 주님의 뜻을 위해서 내가 막 움직이다 보게 되면은 내 인생이 이제 이 몸이 아름다운, 이제 밝은 몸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주님을 주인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이것이 거듭나는 것입니다. 거듭난다라고 하는 뜻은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 영이 죽었는데 거기서 다시 사는 것입니다. 다시 사는 것은 위로부터 오는 생명을 받는 거예요. 위로부터 오는 생명. 그리고 요한복음 1장에 보게 되면은 이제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제 생명을 주셨는데 이 생명은 사람의 혈육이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거. 또 요한복음 3장에 보게 되면은 이것은 성령으로 난 자라 그래요. 성령으로 난 자. 그러니까 위로부터 오는 생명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께로서 난 자고 성령으로부터 난 자고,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것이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듭나지 아니하면 반드시 거듭나야 된다 그랬어요. 반드시 거듭나야 된다 그랬어요. 반드시 주인이 주님으로 바뀌어야지 돼요. 아, 주님으로 바뀐 게 이거구나. 아, 이제 알겠다. 거기까지 가셔야지 돼요. 그냥 말로만 아, 내 인생의 주님, 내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고백하는 거 말고 그걸 넘어서 가지고 내 인생 모든 전체 속에서 아, 진정 예수님이 내 주인이십니다. 아, 이제 알겠습니다. 라는 게 고백되어지게 되고 다른 사람이 다 알아야지 돼요. 그때 가서야 이제 주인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주님으로 바뀌어지는 것은 한순간에 그냥 믿음으로 믿습니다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평생을 걸려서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속에 있는 내 주인 노릇을 하고 있는 나라고 하는 거, 자기 사랑, 세상 사랑, 악과 거짓들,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 다음에 바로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이, 주님 사랑이 내 속에서 쫙 드러날 때, 이때가 거듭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속에서 62절, 24절에 보게 되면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러고 있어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고, 그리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동시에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동시에 있을 수 없습니다. 빛과 어둠이 동시에 있을 수 없어요. 죽음과 이게 생명이 동시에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는 사라져야 됩니다. 선택해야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동시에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순간에 되는 게 아니고 오랫동안 돼야 됩니다. 오랫동안. 이게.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먼저 주님 사랑에서 빛이 나에게 쫙 비춰집니다. 진리의 빛이. 그래서 말씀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씨앗이 내 밭에 뚝 떨어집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이 믿음. 그래서 이 말씀이 이제 자라나야지 돼요. 쫙 자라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13장에 보게 되면은 이 좋은 땅에, 좋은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걸 목적으로 사랑하면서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이 마음들이 이게 좋은 옥토예요. 그래서 어떤 삶이 오든지 간에 좋게 보고 행운으로 보고 밝게 보고 긍정적으로 보면서 밝은 말과 밝은 행동을 하면서 끊임없이 살아가는 것. 이게 좋은 땅입니다. 좋은 옥토예요. 근데 이 좋은 옥토가 거듭나는 게 아니고 이 좋은 땅에 주님으로부터 말씀의 씨앗이 딱 떨어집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요 씨앗이 이제 싹이 나고 줄기가 생기고 또 잎이 생기고 또 꽃이 피고 그래서 열매가 맺히는 거. 그때까지 가야 돼요. 이거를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말씀을 읽잖아요. 말씀을 읽고 배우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고 결심하고 실제로 삶 속에서 행동하고 이렇게 이해하고 결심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작업들을 끊임없이 계속 하는 겁니다. 계속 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주님의 선이, 주님 사랑이 내 속에 온전히 다 드러날 때까지. 이것이 결실하는 겁니다. 이 결실한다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던 주님의 사랑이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통해서 밖으로 싹 드러나는 것입니다. 드러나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요. 나도 다 압니다. 아, 이게 생명이구나. 이것이 거듭나는 것이구나. 거기까지 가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주인이 이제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다 없어지면서 오직 주님 사랑으로부터 오는 이게 이 생명이 내 속에서 다 일어납니다. 요게 바로 주인입니다. 요 주인. 요게 새로운 주인이에요. 그래서 요 주인이 생기면 그 다음부터 주인 따라서 눈이 생깁니다. 생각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각은 항상 이 주인의 뜻을, 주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고민하고 찾고 방법을 연구합니다. 그래서 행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게 주인을 섬기는 거듭난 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의 신학생들의 마음, 목회자의 마음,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마음들은 주인이 나에게서 주님으로 바뀌는 것, 주님 사랑에서 오는 선을 행하려는 이 마음으로 바뀌는 것, 그래서 그 방법을 찾기 위해서 밝은 눈을 갖는 것, 그 다음에 삶 속에서 행동하는 것, 이렇게 주인과 눈과 몸, 이 세 가지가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 사랑을, 주님 사랑에서 나오는 선을 주인으로 삼으시고, 또 이 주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거듭난 눈을 가지시고 이렇게 살아가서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을 우리의 주인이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눈에 느껴질 수 있도록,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그 눈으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늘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면서 밝은 눈을 가지고 살아가며 우리의 온 인생 속에 주님을 드러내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두들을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